분들이 아마 많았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이거를 알고 계셔야지만 요 잘라치기를 아주 편하게 좀 좋은 확률로 득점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기준을 처음에 1팁, 2팁, 3팁, 맥시멈 4팁으로 네 가지 기준을 정해드리고 나머지 응용까지 설명드릴게요. 자, 우선 제가 기준 잡은 방식은 일목적구를 원포인트 앞에 붙이고, 그리고 수구하고의 일목적구의 관계는 45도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요 45도 관계에서 원포인트 앞에 있을 때 one tip. 두께는 4분의 1로 가시면 돼요. 두께는 4분의 1, one tip. 자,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답이 딱 나오죠. 수구하고 일목적구의 관계가 45도, 그리고 2포인트 앞에 있으니까 2팁. 두께는 4분의 1. 자, 똑같이 수구와 일목적구의 관계는 45도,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앞에 있으니까 3팁. 죄송합니다. 조금 두꺼웠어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맥시멈 4팁. 자, 이 맥시멈이라는 회전은 일반 회전하고는 달라요. 그러니까 이 최대 맥시멈 회전이라는 거는 조금 기술적인 부분으로 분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맥시멈이라는 최대 회전이 쿠션에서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공이 절대 쿠션을 세게 부딪히면 안 돼요. 그래서 요때 맥시멈 팁을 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공을 최대한 천천히 보내주셔야 돼요. 그러려면 큐가 깊이 들어가시면 절대 안 돼요. 큐를 딱 끊어주셔야 돼요. 맥시멈 팁.
오, 고생할 뻔해. 자, 요 네 가지 기준을 우선은 시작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응용이 있냐면, 자, 이목적구가 코너가 아니라 코너에서 움직임이 있을 수 있겠죠. 자, 이거는 반칸씩 따지시면 돼요. 자, 반칸이 이동했어요. 그때 수구와 일목적구의 관계가 two tip이라는 기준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목적구가 반칸 이동했잖아요. 그러면 한 팁을 추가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3팁. 자, 한 번 더 이동을 한다. 원래 two tip이라는 기준에서 반칸, 반칸 두 번 이동했어요. 그러면은 맥시멈 팁. 자, 맥시멈 4팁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큐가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짧게 끊어서. 아시겠죠? 이렇게 이적구의 움직임은 반칸씩 한 팁을 따지시면 되고, 자, 이번엔 수구의 움직임이에요. 수구의. 자, two tip이라는 기준에 있죠. 그때 수구가 이 긴 쿠션을 한 포인트 안으로 들어왔어요. 그러면 하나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3팁이죠. 그렇죠. 3팁 4분의 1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two tip 기준에서 하나, 두 개가 들어오면 two tip 플러스 2가 되니까 4죠. 맥시멈 4팁. 똑같이 맥시멈 팁이니까 큐가 깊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죄송합니다. 자, 그래서 맥시멈 회전이라는 거는 예, 기술로 분류를 해요.
기술 완전
일반 회전하고 다르기 때문에.
자,
자, 이번엔 수구 움직임을 반대로 가볼게요. 자, two tip이라는 기준에서 수구가 한 칸이 멀어져요. 그러면 한 팁을 빼시면 돼요. One tip. 두 개는 4분의 1.
자, 왜 이번에 겨우겨우 안 하세요?
겨우겨우 맞아야 돼, 원래 공이.
들었어요? <laughs>
그래야지 뒷공이 좋아.
자, two tip에서 이번엔 하나 두 칸이 이동을 해요. 두 칸이 멀어졌어요. 그러면은 두 개를 빼서 무팁이죠. 무팁 4분의 1. 이렇게 모든 공 3개가 움직일 때마다 플러스 마이너스만 잘 해주시면 돼요. 근데 보시다시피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건지 아시겠죠? 근데 책을 보신 분들은 분명히 이걸 그냥 흘려 지나가셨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기준을 잡아놓고서 이 잘라치기라는 거를 좀 편하게 칠 수 있게 연습하시기 바라고, 여기서 이제 진짜 응용이에요. 자, 이거를 뭘로 응용을 하냐면, 자, two tip이라는 위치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잘라치기 one 쿠션, 그리고 짧은 쿠션, two 쿠션, 긴 쿠션이 쓰리 쿠션이 되잖아요. 근데 이게 반대인 경우가 온단 말이에요. 반대인 경우는 one 쿠션, 짧은 쿠션이 아니라 긴 쿠션이 two 쿠션이 돼야 되겠죠. 이때는 한 팁만 빼주시면 돼요. 이 가지고 있는 기준 회전에서 한 팁만 빼주시면 돼요. 지금 수구하고 일목적구가 45도 two point 앞에 있으니까 two tip이죠. 제대로 돌아온 게 아니라 거꾸로 돌아야 되니까 한 팁 빼서 한 팁으로 치시면 돼요. 한 팁 4분의 1. 자, 죄송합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한 팁만 빼주시면 되고, 3tip도 마찬가지예요. 자, 기준이 3tip이죠. 2, 3 쿠션이 거꾸로 돌아야 되니까 하나를 뺀 2팁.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또 한 번의 응용. 자, 기준은 two tip에 있어요. two tip에 있는데 이목적구가 여기 있던 게 아니라 반대쪽 코너로 한참 올라가 있죠. 이때는 두 개를 빼주시면 돼요. two tip인데 두 개를 빼서 무팁으로 치시면 돼요. 무팁 4분의 1.
샴페인 너무 빨랐다.
네.
조금 맞아 있는 게요.
<laughs> 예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만약에 이 힘이 너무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한 팁 뺀 거에서 속도만 추가해 주셔도 돼요.
당연한 일이야.
근데 이제 다른 응용들이 많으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설명을 해드린 거고, 자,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, 자, 요게 two tip이잖아요.
그렇지 않으면 여기 맞고 나오면서 맞을 건데.
Two tip을 칠 때 반대로 돌리려면 one tip을 빼주셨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서는 두 개의 팁을 빼주셨잖아요. 자, 다시 이 공에서 내가 바로 치기가 싫어서 1, 2, 3 쿠션에서 강하게 더블 쿠션을 치고 싶다.
세 개.
그러면은 자, two tip이라는 거에서 두 개를 빼주면 돼요. 무팁 있죠? 무팁이라는 걸 가지고 강하게만 쳐주시면 돼요. 보여드릴게요.
예, 자. 그럼 이것도 그럼 원래 저기 4분의 1 두께인가?
그렇죠. 똑같이 4분의 1. 자, 여기서 왜 두께를 어려울 수 있는 4분의 1로 설정을 했냐면, 물론 책에는 뭐 2분의 1도 있고 3분의 1도 있고 심지어는 이 공이 어디 있던 내 공이 일목적구를 맞고 수직으로 갈 수 있는 두께를 찾아라 라고 뭐 그렇게 나와 있어요, 책에는. 근데 그 두께를 찾기도 힘들고, 그리고 만약에 3분의 1이나 2분의 1로 쳤을 때에는 어떤 경우가 나오냐면, 그렇죠.
밀려.
밀려요, 밀려. 아, 네.
또 어디서 보고 있어?
재능 있으세요? 감각 있으세요?
아니, 왜냐면 저 직방을 많이 쳐서 그래요.
<laughs> 자, two tip. 네. Two tip.
여기 있잖아.
자, two tip이라는 게 많이 두꺼워서 이렇게 밀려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두꺼운 두께를 3쿠션에서는 확률 때문에 많이 쓰기도 하지만 지금 이 잘라치기에서는 회전만 가지고 정교하게 만들어내는 공이기 때문에 4분의 1로 쳐주셔야지만 내가 회전 미스가 아니고서는 약간의 두께 미스로는 큰 오차가 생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두께를 4분의 1로 한 거예요. 그리고 4분의 1이라는 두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정말 쓸 일이 많아요. 4분의 1이라는 두께. 보통은 반이라는 두께는 편하잖아요. 반만 맞추면 되는 건데. 근데 그 반이라는 두께는 함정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. 김 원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밀려서 넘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4분의 1이라는 두께로 해주시면 되고, 자, 이 잘라치기에는 이제 지금처럼 일명 기레까시하고 일명 땅굴라 꺾어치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여러 가지 허공에서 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준비를 할 건데, 지금 이렇게 흘려 보내줬던 요 기레까시와 이 잘라치기와 그 강한 어떤 힘의 패턴 있죠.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이 잘라치기에 대해서 조금 더 완벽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오늘 레슨은 간단해요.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